안녕하세요. 김미연입니다. 저는 이어서 남방 큰돌고래와 인간의 공존에 대한 어, 저희가 진행한 연구와 저희가 지금까지 봐온 것들을 예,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현재 바다에는 다양한 인간들의 활, 활동이 있습니다. 저희가 산업혁명이 이뤄지고 나서 인간이 많이 없던 바다에 어, 갑자기 들어가서 배를 움직이기도 하고 뭔가를 막 짓기도 하고 또 쫓아다니기도 하고 다양한 활동들을 시작하고 있고, 어, 기후 변화가 생-, 오면서 점점 더 인간이 갈 수 있는 바다의 공간이 늘어나면서 그 공간 하나하나를 다 찾아서 인간들이 가고 있죠. 그러면서 되게 다양한 활동으로 인해서 다양한 영향들이 해양 포유류와 해양 생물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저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해양 쓰레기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이런 이미지는 많이 보셨죠. 뭐 바다거북 코에서 빨대 이렇게 빼내는 영상도 어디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셨을 거고, 이런 쓰레기를 먹거나 아니면은 걸려서 얽혀서 어, 다친 해양 포유류들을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런 사진들은 다 외국에서 나오는 사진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이 제주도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제주도에서 저희가 찍은 사진인데요. 지금 보시면 남방 큰돌고래들이 놀고 있는 지역에 이런 해양 쓰레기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놀기도 하고요. 그 옆에서 지나가기도 해요. 어, 그러면 해양 쓰레기 그냥 플라스틱을 가지고 노는 건데 그게 무슨 문제지? 먹는 것도 아니잖아. 되게 많은 종류의 물고기를 먹는다 그랬잖아요. 그 안에 들어간 미세 플라스틱은 걔네들의 몸에 쌓이고 건강에 문제를 줄 수 있기도 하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가지고 놀다가 얘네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뭐가 없죠? 손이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가 입을 가지고 이걸 놀다가 우리 그 플라스틱 가방에 있는 손잡이 부분 있죠. 그 부분이 주둥이에 꼈어요. 그럼 얘네들이 이거를 뺄 수 있을까요? 빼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도 얘네들에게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제주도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런 어업으로 나타나는 쓰레기들인데요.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모니터링을 쭉 진행하면서 거의 매년 동안 만나온 피해 사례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버려진 낚싯줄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낚싯줄이 지금 꼬리와 등지느러미까지 얽혀 있고 여기 등지느러미는 거의 반 정도까지 벌써 파고들은 상황이었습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보고 많이 오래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 개체 같은 경우도 꼬리에 낚싯줄이 걸려서 이렇게 지금 꼬리에 이상한 변형까지 왔고 이거를 발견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또 어, 없어진 사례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지금 고래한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꼬리예요. 꼬리에서 되게 많은 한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에너지를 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에너지를 거기서 사용을 하는데 그 꼬리가 잘린 돌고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고래 같은 경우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 개체들도 있어요. 저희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케이스로 정리를 해서 논문으로 해서 내고 있고요. 그 외에는 저희가 처음에 시작하면서 돌고래를 바라볼 때 어? 이거 문제가 될 수 있겠는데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돌고래 관광입니다. 이제 선박으로 돌고래를 보기 위해서 가깝게 다가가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뭐 제트스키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돌, 남방 큰 돌고래를 관광을 하기 위해서 이제 관광 업체들이 생겨나면서 이렇게 돌고래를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혹시 우영우 보셨나요? 우영우가 나오고 나서 갑자기 돌고래에 대한 관심이 이만큼 <laughs> 생겼어요. 그러면서 관광 업체도 정말 정말 많이 생겨, 생기게 되었죠. 그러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까 장수진 대표님이 잠깐 설명한 주요 서식지에서 쉼 없이 돌고래를 계속 관광을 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어떤 식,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느냐. 우선 일 차적으로는 이거는 남방 큰 돌고래는 아니지만 어, 돌고래들이 선박에 가까이 가면서 이렇게 크게 상처를 생기가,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남방 큰 돌고래들 아까 잠깐 지나갔던 등지느러미거든요. 작은 상처들은 얘네들이 놀면서 아니면 지나가다가 자기네들이 이렇게 치고받고 하면서 생길 수 있는 상처들이지만 이렇게 크게 생긴 상처들은 어, 보트나 스크류 같은 거에 걸쳐서 큰, 크게 난 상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인 사, 어, 상처들도 피해를 입히기로 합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다양한 영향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단기적으로는 움직임이나 잠수 행동이 달라진다던가 호흡 패턴이 달라진다던가 아니면 얘네들이 서로 소통하는 방법이 달라지고 일시적으로 움직이는 공간이 달라지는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단기적인 이런 영향들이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장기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어요. 이 한 개체의 건강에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열 마리에서 백삼십 마리, 백오십 마리 정도 되는 그 개체군의 건강성이 줄 수 있고요. 서식지 이용, 아까 저희가 봤을 때 지금 어, 한 두, 두 지역의 주요 서식지들이 있는데 그 지역 시, 주요 서식지나 원래 잘 사용하는 서식지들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게 줄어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의 번식률도 감소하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를 보면서 처음에 이게 시작됐을 때부터 어, 이거 문제가 되겠는데 싶어서 연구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연구 진행한 것 중에 하나가 제주도 같은 경우는 육지에서 돌고래를 굉장히 가깝게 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어느 한 지역에서는 육지에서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안에 돌고래들이 있고 육지에서도 되게 어, 가까이 돌고래들을 볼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중간에 돌고래를 두고 관광을 하는 사, 상황들이 많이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돌고래들은 육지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지에 측정도 하고, 선박이 오기 전의 행동과 선박이 왔을 때의 행동을 측정을 하고, 얘네들이 어, 그룹 사이즈는 어느 정도였는데 선박이 나타났을 때 그룹 사이즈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식으로 연구를 했어요. 연구 결과 중에 하나가 먹이를 먹기 위해서 돌고래들이 뭘 해야 되는지 잠깐 배웠죠. 그럼 굉장히 생각보다 긴 시간을 먹이를 먹기 위해서 투자를 해요. 쫓아가고 서로 소통하고, 야 저기 있는 거 잡아와, 가서 잡고 때리고 패대기 치고 내 입안에 집어넣는 데까지는 굉장히 큰 시간이 걸리는데, 그 시간을 하다가 선박이 나타나면 어 선박이 나타났다고 그, 하고 그 행동을 끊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에너지는 썼는데 먹이는 내 입속으로 들어오지 않았겠죠. 그런 식으로 다양한 행동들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저희 아까 놀이 행동 중 중에 어, 선수파라는 게 있어요. 선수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서핑할 때 파도를 타잖아요. 근데 배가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면 선수파가 생기게 되는데, 그 선수파를 이렇게 같이 타고 멀리까지 가는 거를 선수파 타기라고 해요. 그거를 그리고 돌고래들이 즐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얘네들이 이거를 즐겨한다고 계속 그걸 하게 되다 보면 어, 친구랑 같이 시간 보내고 밥 먹고 뭐 사회활동도 하고 뭐 이래야 되는 것들을 못하고 계속 선박만 타다 보면 내가 해야 되는 일을 못하고 배워야 되는 것들을 못 배우는 게 되는 거예요. 특히 어린 개체들 같은 경우는 사회성이 굉장히 중요한 애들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내 또래 친구들과 되게 열심히 말하고 어 뭐 싸우기도 하고 뭐 같이 다니기도 해야 되는데, 그런 세, 시간들이 줄면서 얘, 얘가 커져가면 갈수록 직접적으로 바로 지금 얘네 얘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적더라도 크게 봤을 때는 얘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개체군의 사이즈에 있어서 어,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현재는 규제가 생긴, 생긴 상황이에요. 그래서 돌고래가 있을 때는 앞이나 뒤쪽으로 접근을 하지 말고 옆에서 접근을 하되 어, 어느 정도 가까워졌을 때는 속도를 줄이고 얘네들과 함께 가자입니다. 돌고래들 굉장히 똑똑하죠. 우리 아까도 들었고 지금도 들었고 돌고래들은 되게 오랫동안 기억하고 소리도 낼 수 있고 얘네들은 자기 이름도 있어서 signature whistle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 이름도 기억하고 남의 친구의 이름도 기억하는 애들이에요. 하지만 그 선박들의 어, 움직임을 예측은 할 수는 없어요. 그것 저, 저희도 할 수 없는 거죠. 얘네들이 천천히 다가왔으면 이렇게 가겠지. 근데 갑자기 턴을 해버리면 그걸 얘네들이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돌고래의 측면에서 천천히 따라간다. 얘네들이 어느 정도는 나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도록 적정 거리를 두고 다가가는 게 돌고래와 저희가 함께 잘 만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주도에 가셔서 돌고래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우선 일 차적으로는 육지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굉장히 가깝게 오랫동안 볼 수 있어요. 저희는 모니터링을 하면서 한 네다섯 시간씩 돌고래를 관찰을 하곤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어, 되게 오랫동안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볼 수 있고, 만약에 선박을 타게 되시더라도 조금 더 멀리서 아 내가 먼저 어, 선박이 좀 빨리 가면 어 그렇게 가면 안 될까요? 라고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지금 현재 제주도에는 정말로 다양한 어, 해양 개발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우선 일 차적으로는 어, 아까 말씀드린 관광 선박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리고 해상 풍력 발전 단지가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항도 되게 크게 생겨나고 있죠. 그럼 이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서식지들이 계속 줄어들고 줄어들면서 얘네 돌고래들이 갈 수 있는 지역들이 점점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얘네들은 다른 곳으로 갈 수 없어요. 연안에서 정착을 해서 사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 지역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애들이에요. 근데 그런 이게 없어지고 개발하는 것 자체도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우선은 소음도 문제가 됩니다. 얘네들은 소리가 굉장히 중요한 애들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휘슬음도 있고 echolocation도 있고 클릭음도 있고 그걸로 자기 이름도 부르고 남의 친구 이름도 다 기억하는 애들인데 밑에 소음이 많이 깔리면 문제가 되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해상풍력발전단지가 돌아갈 때 생기는 소리가 아니라 가만히 있을 때 소리예요. 안에 에너지를, 전기를 만들어서 저장을 하고 그 저장한 에너지를 가지고 계속 돌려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밑에 이렇게 깔리는 우누누누누누누누 하는 소리가 밑에 깔리면서 어, 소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게 계속 뭐 스무 개, 서른 개씩 어느 한 바다에 생기면 이런 노이즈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해양에서는 남방 큰돌고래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많이 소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남방 큰돌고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signature whistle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signature whistle과 뭐 다른 클릭음도 중요하죠. 근데 소음이 늘어나면 연구 결과로 봤을 때 얘네들이 신호를 바꾸기 시작해요. 저희가 굉장히 시끄러운 놀이터에서 저쪽에 있는 내 친구랑 소통을 하고 싶어요. 그럼 우린 뭘 하죠? 소리 지르죠. 소리 지르고 또 뭐 하죠? 다가가요. 그리고 친구의 이름을 계속 부르죠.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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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하고서는 이름을 불러요. 그것처럼 소음이 이렇게 밑에 깔렸을 때 우선은 소리를 크게 냅니다. 누구야 하고 소리를 내요. 아니면 얘네들은 대부분 signature whistle을 나의 이름을 쓰기 때문에 어, 나 여기 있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라고 많이 얘기하고 그 다른 개체한테 이 커뮤니케 소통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갑니다. 그러면 원래 하던 소리를 내던 것보다 에너지를 훨씬 더 쓰겠죠. 내가 해야 되는 원래 행동에서 더 훨씬 더 많이 쓰고 놀이터에서 이렇게 열심히 시끄럽게 놀다 보면 힘들잖아요. 그럼 얘네들도 쉬어야 되고 어, 밥도 먹어야 되고 이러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박이나 이런 어, 소음을 내는 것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이 돼요. 그리고 아침에 먹이 활동과 사회 활동이나 뭐 다양한 행동들을 하는 남방 큰돌고래 같은 경우는 낮에 이렇게 소음이 났을 때 다른, 다른 구역에 있는 다른 개체들보다 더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이게 이 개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그리고 에너지에 쓰는 방법을 바뀌어가면서 이 개체군의 건강을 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제주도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이거는 제주도 남방 큰돌고래 시스름 중에 하나이고, 그 이제 선박이 갑자기 나타나면 이렇게 밑에 소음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어, frequency, 저희 음역대를 올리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시그널이 조금 마스킹되는, 잘 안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왜 제주도에 있는 남방 큰돌고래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하고 뭐 이런 이런 인간 활동들로 인해서 얘네들은 어, 피해를 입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할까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돌고래는 왜 보호를 해야 되죠? 왜 우리가 이렇게 가서 보는 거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고 서식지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될까요? 말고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우선 일 차적으로는 돌고래잖아요. <laughs> 돌고래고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동물이고 돌고래가 없는 바다, 너무 삭막한 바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외에도 되게 다양한 이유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일 차적으로는 대양해양동물 같은 경우는 생태계의 세상, 최상의 포식자이자 조절자입니다. 바다는 어, 산, 산업혁명부터 이천칠 년까지 배출된 이산화탄소의 거의 한 삼십 퍼센트를 어, 다 흡수를 했다고 해요. 근데 그 바다가 흡수한 삼십 퍼센트의 굉장히 많은 부분이 고래가 역할을, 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고래 컴프라는 게 있어요. 고래가 위아래로 되게 깊은 바다에까지 들어가서 먹이를 먹는, 예를 들면 향고래 같은 경우가 정말 깊게까지 밑으로 내려가서 밥을 먹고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고 이러면서 물질을 순환시켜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 다른 것 중에 하나는 시체탄소 격리라는 게 있는데요. 고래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공룡보다 큰 게 고래인 거 아시죠? 저희 블루웨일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큰 어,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걔네들이 죽으면 바다에 이렇게 쓱 가라앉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몸에 있던 탄소를 격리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되게 다양한 생물들의 먹이원과 에너지원이 됩니다. 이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해요. 근데 큰 고래뿐만이 아니라 남방 큰돌고래 같은 작은 해양 포유류, 뭐 남방 큰돌고래나 해달이나 뭐 여기 보시는 범고래나 이런 동물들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연안도 영양들이 계속 어, 움직여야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어, 돌고래들이 계속 밖으로 나갔다가 연안에 가까이 왔다가 좀 더 빠졌다가 계속 움직이면서 이거를 순환을 시켜주고요. 서로가 서로를 먹으면서 포식을 하고 내가 포식자가 되기도 하고 피식자가 되기도 하면서 이 순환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되게 큰 물고기를 먹으면 패대기를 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다 먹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가끔 이렇게 튕겨져 나가서 얘네들이 못 먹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새들이나 다른 해양 동물들에게 영향력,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고래는 사이즈는 작지만 개체수는 많잖아요. 제주도 연안에는 거의 한 백십 마리에서 백이십 마리, 백삼십 마리 정도 되는 개체군이 있다고 하는데 그 개체군이 그 제주도를 계속 돌고래 돌-, 돌아다니면서 밖으로 나갔다 들어오면서 어, 영양을 계속 바-, 어, 순환시켜주고 먹이를 먹고 똥을 싸고 그거를 또 그거를 먹고 다른 친구들이 또 와서 뭐 뭘 먹고 그게 되게 영양분이 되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쁘고 멋있고 어, 바다에 없으면 조-, 안 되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우리 해양 생태계 그리고 우리 지구 생태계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이제 해양 포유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주도에서는 남방 큰 돌고래를 국내 일 호 생태법인으로 하는 것을 추진을 하고 있어요. 생태법인이란 생태적 가치가 중요한 생태계나 동식물의 법인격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그것은, 어, 돌고래나 바다거북이나 뭐 어떤 산, 뭐 강 이런 공간들을 저희 인간이나 회사처럼 법인격을 주는 거예요. 저희가 남방 큰 돌고래를 보호생물로 지정을 하고 어느 보호구역을 만들어서 고, 보호를 하고 있고 보전, 보전을 하고 있지만 그 외에 또 하나의 배리어로 얘네들을 생태법인으로 추진을 해서 역동적으로 보전을 하고 보호하자라는, 어, 취지에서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한국 바다에는 다양한 고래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제주 한국 바다에서 보지 못하는 고래들도 있어요. 어, 이거는 귀신고래인데요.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정말로 많이 나왔던 고래 중에 하나가 귀신고래예요. 근데 이제 더 이상 우리나라 바다에서는 귀신고래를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졌고요. 이건 강치인데 강치 같은 경우도 어, 이제는 저희 나라 바다에서는 더 이상 볼 수 없게 됐죠. 아직 그래도, 어, 밍크고래나, 어, 다양한 고래들을 만날 수 있는 바다예요. 그런 바다가, 어, 계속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어, 나중에는 <laughs> 귀신고래가 다시 돌아와서 저희가 귀신고래를 만날 수 있는, 어, 건강한 바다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